고속도로 사천휴게소 항공홍보관입니다. 우주비행사 모습도 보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각종 전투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전투기들입니다. 독일 전투기도 있네요. 그러나 이곳을 둘러보면 너무 공간 규모가 협소합니다. 또한 바로 휴게소 식당 앞에 위치해 있어서 부적당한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이 밖에 전시된 소형 전투기 모형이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보지 않으면 여러 형태를 제대로 알 수가 없는 그런 문제점도 있습니다. 좀 더 개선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취지는 참 좋습니다. 그러나 이런 열악한 공간 활용 좀 아쉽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전투기 모형입니다. 부활호. 다음에 다시 올 때 좀 더 개선된 모습이면 좋겠습니다.